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6월 11일 수요일 새벽기도회 시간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넘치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일과를 주님 앞에 맡기오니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시고 주님의 뜻대로 꼴지어 주시옵소서. 또 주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행복하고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 때문에 하늘의 힘을 얻는 그런 귀한 하루 보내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의 시간 성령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수요일 새벽기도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사망이 멈추고 생명이 시작되는 곳이라는 제목입니다. 함께 본문 말씀 역대상 21장 18절, 26, 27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시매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아멘. 오늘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그 이후에 벌어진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만과 야심으로 시작되었던 다윗의 인구조사가 거의 끝나갈 즈음에 다윗은 그가 행한 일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참으로 죄된 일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갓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와서 한 가지 기별을 전해주었는데 그가 당할 형벌을 택하라는 것이었습니다. 3년간의 기근, 3달 동안 대적에게 쫓기는 일, 사흘 동안 온역이 있는 일. 선지자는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하라고 말씀하였고 다윗은 이 중 하나를 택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맡기겠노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하나님의 판단은 이것이었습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7만 명이었더라. 3일 동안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의 전염병이 돌아서 7만 명이 죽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조금 의문을 갖게 됩니다. 인구조사는 다윗이 했는데 왜 백성들이 죽어야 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분명 죄를 지은 사람은 다윗인데 왜 잘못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을 받아야 했는가? 이 부분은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나 부조와 선지자는 그 내막을 다음과 같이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인구조사하는 일은 백성 중에 불만을 일으켰으나 그들 자신들도 다윗의 행위를 자극시킨 동일한 죄악을 품고 있었다. 여호와께서는 압살롬의 죄를 통하여 다윗을 형벌하신 것처럼 다윗의 과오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죄악을 벌하셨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교만과 야망과 이기심으로 인구조사를 감행했던 죄는 비단 다윗의 죄뿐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충동하도록 자극을 주었고 때로는 불만으로 또는 찬동함으로 다윗과 동일한 죄악을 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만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의 죄악을 형벌하셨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형벌을 내리시는 장면에 대해서 역대상에 기록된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다윗이 눈을 들어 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형벌을 집행하는 천사의 모습을 본 것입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는 곳에 서 있는 천사가 칼을 손에 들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서 있는 모습을 다윗은 보았습니다. 다윗은 이제 엎드려서 하나님께 재앙을 멈추어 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때 선지자 갓이 다윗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제단을 쌓으라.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형벌을 집행하는 천사가 서 있던 곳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는 다윗에게 그곳에 가서 제사를 드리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다윗은 이 말씀에 순종하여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값을 치르고 사서 그곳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가 제사를 드렸을 때 비로소 온 이스라엘을 휩쓸고 지나가던 전염병의 재앙이 멈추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재앙이 멈추었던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후일에 솔로몬 시대 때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성전의 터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748페이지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을 번제로 드리려고 제단을 쌓았던 장소로서 기념할 만하고 이제 이 큰 구원으로 거룩하게 된 이곳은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이야기합니다.
이곳은 후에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 부지로 선정되었다. 네, 이 말씀처럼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의 부지로 선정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아브라함이 번제를 드리려고 제단을 쌓았던 의미가 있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영적인 의미에 덧붙여서 다윗의 때에 한 가지 중요한 의미가 포함되어서 성전을 건축하기에 더욱 적합한 의미가 부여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곳은 재앙이 멈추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된 곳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곳은 죄악으로 인한 형벌이 멈추고 하나님의 용서가 시작된 곳이며 사망하는 일이 멈추고 이제금 생명의 약속이 시작된 곳이라는 의미가 이곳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기억할 만한 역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이 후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의 부지로 지정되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로 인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어떤 곳인지, 어떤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곳이며 어떤 영적 경험을 추구하는 곳인지 다시 한번 묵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그랬었던 것처럼 사망이 멈추고 생명의 역사가 시작된 곳입니다. 인간의 교만과 야심과 이기심의 염병이 멈추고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의 역사가 시작된 곳이 바로 이곳 성전입니다. 실로 하나님의 성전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성전은 죄를 범한 죄인이 양을 끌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간구하기 위하여 나와서 하나님의 흠없는 의를 입고 용서의 기쁨을 받아 돌아가는 그런 변화가 있는 장소였습니다. 재앙이 멈추고 생명이 시작되었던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그와 동일한 하나님의 자비가 성전을 통해 그곳을 방문하는 이들에게 반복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아갈 때마다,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으로 나아갈 때마다 이와 같은 역동적인 생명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어둠이 멈추고 빛이 시작되는 곳이며 염려를 기쁨으로, 절망을 희망으로, 죄악을 정결함으로, 사망을 생명으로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시는 곳이 성전인 것입니다. 생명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성전으로 찾아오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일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경험하였던 것처럼 그 일들을 우리 각자에게 해주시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매 안식일, 매 기도의 시간 그런 자비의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에 자비와 은혜를 끼쳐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함으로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사망을 생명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죄악을 은혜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을 주님을 만나러 나오는 매번의 시간마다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수요일 함께 기도할 기도 제목을 공유하겠습니다. 교회 환우분들을 위해서, 교회 도르가회 지역사회 봉사를 위해서, 교문리교회 청년선교회와 30 소그룹을 위해서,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또 수요 제자훈련과 중보 기도회를 위해서 음악이 마칠 때까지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